오늘 이거 한번 더 해보겠습니다. 요즘 이 유령무희 문도가 진짜로 과장 하나 안 붙이고 난 랭크에서 하란 적이 없거든? 근데 랭크에 나온다고 너무 개좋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오늘 다시 한번 인증을 해보겠습니다. 오늘 그냥 갑작스럽게 문도를 해봤는데요. 문도는 과연 괜찮을 것인가? 유령무희 문도 쓸만한 것인가? 한번 해볼게요. 유령무희 문도 가자. 아무 생각 없이 보기 좋은 도란의 방패 들어줄게요. 도란의 방패. 사실 여기서 더 재밌게 하려면 뭐냐면은 첫 템으로 이 싸움꾼의 장갑을 가는 건데 이러면 너무 위험해. 너무 위험하기 때문에 자, 도란의 방패 들어줄게요.
그럼 전 킬당 100원 초 빅미션.
좋은데? 초 빅미션이다. 거의 조무사 미션. 와, 오늘 정확하게 한 200kill 하겠습니다. 200kill 해가지고 엠빅님한테 2만원 뜨는 걸로. 어차피 마이가 붙는 애이기 때문에 원거리 견적이 없기 때문에 없군요. 이 찍습니다. 짝, 짝, 짝. 자, 빠져, 빠져, 빠져. 여기까지 들게 하면 좋았어, 좋았어. 와봐. 하, 하. 맞짱 꺼. 점멸 써. 야! 야! 오케이! 이렇게! 난 나의 강함을 알기에! 쓸만한데? 야, 1렙 최강 마이를 이겼어. 말 다 했지. 말 다 했지. <laughs> 야, 나는 이런 트롤은 아니고 약간 이런 뉴메타 할 때 진짜 집중력이 한 175% 정도 상승하거든요? 지금 굉장히 좋아. 자, 조금 있으면 점화 들어오죠? 점화 들어오면 뭐다? 킬이다. 정복자 이용해서 노리는 거야. CS 먹어주고 천천히. 이제 정복자 천천히 발동시켜줘요. W 찍어주고요. 만약에 운 좋아가지고 치명타 떴다? 바로 끝내는 거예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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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딜교 좋았죠. 딜교 좋았죠. <laughs> 자, 이렇게 했으면은 와드 하나 박아주고 5렙 찍을 때 이 3개 찍으면은 딜 미친다는 거. 한 대 도와! 아! 아우, 아깝다, 아깝다. <laughs>
이준형님 후원 2,000원 감사합니다.
정봉 3개인데 이걸 보고 있어.
시험인데 텔론형 사랑해.
안 돼. 잠자러 가. 가자. 하하하 하! 하! 좋았어. <laughs> 아, 딜 좋아요. 아, 딜 좋아요. 공격 177.
궁까지 있으면은 난 거의 무한동력 최고의 살인 전차가 되는 거야.
강하다.
강합니다. 저 강합니다. 약한 남자 아니에요. 아직 2대2 못 이겨요. 2대1 못 이겨. 2대1 이기려면은 유령무희 있어야 돼. 유령무희 없이는 못 이겨. 그리고 그것까지 있어야 돼요. 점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와! 와, 운 조졌다! 와, 운 조졌다! 아! <laughs> 미친. 와, 이거 진짜 리얼 가뿐 써였는데. 팩트체크 갑니다. 팩트체크 갑니다. W 선마입니다. Q는 별 의미가 없기 때문에. 야, 롤도 하스스톤 길 걷는다. 어? 자, 롤도 하스스톤 길 걷습니다. 실력 존망겜의 길로 가자! <laughs> 실력 존망겜. 자, 유령무희 빠르게 올려줘, 빠르게. 와, 야광당님 4만원 후원 감사합니다.
야광당님 후원 4만원.
이렇게, 아니, 이렇게 스트리머한테 많은 것부터 주지, 많은 것부터 주면은 애가 배불러. 안 돼. 내가 이거를, 잘못된 거다라는 걸 인지하고 있어도 잘못된 거다라고 인지를 안 하려고 노력을 해요. 안 돼. 주더라도, 나에게 당장 돈이 10만원이 있더라도 100원씩 줘야 돼. 100원씩. 너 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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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으세요. <laughs> 와, 마이가 도망을 못 가. 마이, 야, 팩트체크 갑니다, 슬슬. 야, 그 똥쟁이 텔론이 연속 세 판에서 라인전을 터뜨렸다. 보이지 않나요? 여러분들, 팩트가 보이지 않나요? 저는 똥을 퍼뜨리지 않아요. 그저 똥처럼 인식을 하고 싶었을 뿐이지. 잠깐만. 아버지? 아버지? 어어. 어? 어? 아! 아! 소라카 파워! 소라카 파워!
마이 방금 왔는데 바로 비난시키네.
와, 제가 말했죠? 얜 딜러가 아닙니다. 탱커예요. 공템은 유령무희밖에 가지 않는다. 그 외에는 뭐다? 다 탱템이다. 오케이? 그게 팩트. 탱템 가져야 돼요. 감사합니다.
근데 맞고라 1대1 할 때 썬파랑 펜덴 중 뭐가 더 세나요?
맞고라 1대1은 무조건 펜덴이세요. 무조건. 이선마 기준으로는. 야, 마이 어디 갔어? 아, 마이 미드 갔다! 마이 미드 갔다! 아이고. 야, 마이 저거 탑솔로의 길을 포기한 건가? 너무 강한 약에 취해가지고. 아, 그러면 안 돼.
어? <gasps> 와, 씨, 아! 티아멧을 가주도록 할게요. 티아멧. 티아멧을 가는 게 더 효율적일 것 같아, 내 생각에는. 지금 이 상태로면은, 아, 똑같이 템이 나온 펜덴 야스오 효율 무조건 이기거든요. 야, 이거 먹자. 이거 먹으면은 지금 문도한테 필요한 거는 뭐다? 퍼센트 공격력. 야, 마이 정글러로 전역해냈네. 먹으셈. 아이고, 안녕하세요. 나 먹을게, 나 먹을게, 나 먹을게. 오케이. <laughs> 뭐야 저거. <laughs> 어디서 나타났어. <laughs> 어디서 나타났어. 공격력 317 14분에. 와씨. 누가 먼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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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먼저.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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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하! 하!
뭐지? 굴러들어온 키링이야.
하! 하! 아, 니가 왜 먹어! 개이득. 아이, 괜찮아. 이득이야. 우! 저 빨리 거들어 가자, 이거. 거들어 가고 바미불씨도 가야 되겠다. 바미불씨도 가요. 가시갑옷도 가요. 이거는 탱템 가줘야 돼요. 이제 탱템 가주면 괴물 됩니다. 자, 이제 제대로 탱템 가주시면은 될 것 같은 부분. 레드 없고. 어! 아! 자, 이쪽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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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자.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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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하! 하! 아, 아까워, 아까워. 좋아. 씨, 깜짝아. 뭐야. 뭔가 했네. 후! 어? 안 돼. 야이언스 따라가야지. 저 봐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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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laughs> 아니, 너무 그냥 녹아가지고. 너무 녹아요, 여러분들. 내가 무슨 양악하는 것처럼 보이잖아. <laughs> 그냥 얘가 센 거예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물론 항상 이렇게 클 순 없지. 근데 문도는, E선마 문도는 한번 이렇게 크기 시작하면은 너무 답없이 커요. 약간 야스오가 크는 느낌? 야스오보다 크는 거 훨씬 쉽다, 솔직히. 솔직히 리얼로다가 훨씬 쉽다. 야, 이거는 갈만한데? 구인수 갈만한데? 갈만해. 아, 이거 가지 말자, 가지 말자. 집 가자. 집 가고.
맞짱 떠! 아이, 다 도망가, 이씨. <laughs> 어! <laughs> 맞짱 뜨라니까! <laughs> 나도 내가 먹게 해줘, 내가 먹게 해줘. 아, 좋았어! <laughs> 이 한방, 이 한방. <laughs> 서렌 쳐서는 안 돼. 아, 문도하면 서렌 칠 것 같아, 애들. 얘들아. 아, 진짜. 구인수가 하고 싶었다니까. 문도를 하면은 템을 못 뽑아요. 템을 못 뽑는다고. 여러분들 팩트는 랭크에서 안 해. 하지 마. 근데 일반에서 즐기기엔 재밌다.
실상 100원 통 북미
랭크에서 만난 애들은 걔네들이 공부를 제대로 안 하고, 야, 그런 거야. OP.GG의 1승, 그 승률 1위인 거 나오지. 리븐이 뭐 페이커가 했대, 페이커님이 했대. 그렇다고 리븐이 브론즈가 한다고 막 해? 아니잖아. 그거랑 비슷한 거야. 이게 그래, 주류 픽은 아닌데 이 뉴메타 픽이 개쓰레기 픽은 아니라고. 쓸만해. 공부하면은 무조건 랭크에서 해야 합니다 라는 게 아니잖아. 즐겁게 해보세요 라는 거예요. 즐겁게. 오케이? 딜량 한번 볼까?
총 5만원 썼냄. 내 신사임당이 텔로니의 주머니에 들어갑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신사임당 줘주셔서. 자, 그래프 볼까요? 와우! 아!